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반드시 날아오는 고지서가 있습니다. 적십자회비 납부 고지서인데요. 그런데 이것을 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많은 분들이 고민합니다. 왜냐하면 지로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안 내면 불이익이 생긴다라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전에 알아두면 좋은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목돈이 생길 수도 있는데 양도소득세 납부하신 분들 사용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잠깐 이번 새해에는 꼭 알고 넘어가야 하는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양도소득세는요, 세법이 복잡해서 잘못 계산되어 많이 내는 경우도 있는데요. 부동산 전문 세무사를 만나지 않으면 그런 사실 자체를 모르고 지나가 버립니다. 하지만 930만 케이스를 구분하는 알고리즘으로 국토교통부 창업경진대회 대상을 받은 택스아이는 국내 최초로 이미 신고된 양도세를 감면받아 환급 예상액이 있는지를 즉시 알려주는데요. 조회 이후에는 부동산 전문 제휴 세무사가 한 번 더 검토해서 꼼꼼하게 환급 예상액을 찾아줍니다. 내편TV가 강력 추천하는 택스아이로 양도세 환급 예상액 꼭 확인해 보시고 기분 좋은 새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적십자회비는 반드시 낼 필요는 없습니다. 납부는 의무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대한적십자사는 정부의 대한적십자사 조직법에 따라서 설립된 비영리 특수법인입니다. 그러니까 공공기관에 속해 있지만 공기업은 아니고 보건복지부의 산하기관입니다. 1949년 최초로 적십자 모금이 시작되었는데 모금 대상은 25세 이상 70세 이하의 세대주를 대상으로 합니다. 과거에는 세대마다 차등해서 납부했는데요. 2016년 이후부터는 소득과 관계없이 일반 세대원 기준 10,000원으로 통일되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많은 국민들이 불편해하는 것은 지로용지를 보내기 때문에 이것이 마치 세금을 반드시 납부해야 되는 것으로 착각하도록 만들고 독촉 형태로도 보이기 때문에 낼 형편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의무사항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지서를 통해서 회비를 모으는 행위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자, 그렇다면 대한적십자사에서는 어떻게 알려주고 있는지 살펴보자면요. 적십자회비는 어려운 이웃을 돕고 적십자의 인도주의 활동을 위해서 전 국민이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국민성금입니다. 그러니까 의무사항이 아니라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표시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적십자회비 팩트체크를 해보자면 적십자회비 세금입니까? 아닙니다. 적십자회비는 전 국민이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국내 최대 모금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로 상단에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국민성금 문구를 명시해서 세금으로 오인되지 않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실제 자세하게 읽어보지 않는다면 착각할 수 있겠죠. 적십자회비 왜 지로로 모금하나요? 지로는 모든 은행의 지점 그리고 ATM 기기 등을 수납 창구로 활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다. 참여자가 누구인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지급결제 수단이다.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고 있다. 또 적십자회비뿐만 아니라 정기후원 등 국민들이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하는 홍보물로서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후원금을 모으는 분들의 입장에서만 이야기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적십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세금 고지서 같은 지로로 한번 보내버리면 끝이지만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충분히 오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앞으로는 개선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적십자회비 참여 어떻게 합니까? 가까운 금융기관 또는 ATM 기기, 가상계좌 송금, 편의점 납부, ARS 결제와 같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기부금 영수증 발급 가능하냐? 법정 기부금 단체이기 때문에 개인이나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연말 정산할 때 소득금액의 100%, 법인의 경우에는 소득금액의 50%까지 전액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내 이름과 주소는 어떻게 수집했나요? 성명 주소는 대한적십자사 조직법 8조에 따라서 취득한 정보인데요. 여기에서는 해금 모금, 기부 영수증 발급을 위해서만 사용한다. 최소한의 정보를 이용한 후 파기하기 때문에 개인정보 관리 철저히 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이 부분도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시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로용지 발송되지 않게 할 수 없나요? 이 내용을 혹시 불편해 하신다면요. 당장 전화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지로용지를 내가 더 이상 받고 싶지 않다. 이맘때쯤 날라오는 적십자 지로용지 멈춰달라 요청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콜센터 1577-8179로 전화하셔서 지로를 받은 성명, 주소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시고 이제부터 나는 지로용지 받고 싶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제외 처리를 해달라. 이렇게 요청하시면 더 이상 지로용지를 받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지로통지서에 기재된 전자납부 번호가 있는데 이것을 알려주시면 더 빠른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마다 이때쯤이면 어김없이 날라오는 적십자회비 지로 납부고지서, 이것이 반드시 내야 하는 의무사항인 줄 알고 세금처럼 납부하지 않게 되면 불이익이 있는 줄 알고 계속 납부하고 계셨다면 이것은 의무사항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내지 않아도 아무런 불이익이 없다. 그리고 납부고지서가 불편하신 분들은 더 이상 받고 싶지 않다라고 요청하시면 제외될 수 있으니까요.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